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을 통하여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게 하시고. 자, 두 사도가 오래 있었습니다. 지금 오래 있으면서 주를 힘입어 가지고 담대히 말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손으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길 바라겠습니까? 바라고 있으면은 주님과 함께 오래 있으세요. 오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담대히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과정은 생략을 하고 무조건 표적과 기사가 나타난, 능력받게 해주시옵소서, 능력받게 해주시옵소서 그러다 보니까 이상한 길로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능력 받기 전에 내가 먼저 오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먼저 담대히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담대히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담대히 말하라니까 무조건 막 그냥 큰 소리만 치는 게 담대히 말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내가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이 담대히 말하는 것도 그냥 무조건 큰 소리만 치면 담대히 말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저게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또 알아보겠습니다. 오래 있어라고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오래 있어. 지금 두 사도가 말입니다. 오랫동안, 오랫동안 있게 된다. 응? 디아트리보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Rub hard 됩니다. 자, 이게 뭐냐면 아주 심하게, 심하게 문지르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주 심하게. Rub away가 되겠습니다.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 아예 그냥 사라지게 하는 거죠. 사라지게. 예를 들어서 내 바지가 말입니다. 구멍이 뚫어질 정도로까지 그렇게 그냥 오래 있는 그런 상황을 갖다가 얘기한 것이 되겠습니다. 예? 얼마나 오래 있었으면 이렇게 이런 일들이 벌어지겠습니까? 아주 오래 있어야 된다. 예?
시간이 막 스피드처럼 지나가는 거죠. 빨리 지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다 보면 말입니다. 그 은혜에 취해가지고 시간이 얼마 빨리 지나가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니까 여러분 기도도 해보세요. 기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일 분이 깁니다. 그렇죠? 그런데 은혜가 있으면 일 분이 아니라 한 시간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그러니까 시간이 막 그냥 급속도로 막 지나가는 겁니다. 급속도로는. 그런 상태를 두고 얘기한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래 있어라고 했는데 이거는 디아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디아. 자, 디아라고 하는 건 스루가 되겠죠. 무엇을? 야, 스루가 되겠습니다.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트리보스라는 말 예전에 들어봤죠? 그죠? 예, 트리보스 들어봤잖아요. 자, 무슨 뜻이에요? A road 또는 a path. 다시 말하면 좁은 길이에요. 좁은 길. 좁은 길이 되는 거죠. 원래 길이 아니었던 곳이었는데 이 길이 아니었던 곳을 갖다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밟아서 다져진 길이 되겠습니다. To beaten track이 되겠습니다. 자꾸 내가 밟아서 다져진 길을 통해서, 예전에 그랬잖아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예언을 하는데 뭐라 그랬습니까? 그는 어떤 사람이라 그랬습니까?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렇게 그랬죠. 그죠? 기억이 나죠? 그때 얘기할 때 요겁니다. 요거. 트리보스. 자, 이 길입니다. 길. 주님이 오시는 길을 갖다가 준비하는 거죠. 준비. 계속 준비. 오래 있으니까 이렇게 준비를 할 수 있는 수준에까지 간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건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잖아요. 트라고스라고 하는 염소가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트라우마, 상처를 입는다. 다시 말하면 염소조차 상처를 입는 그런 좁은 길을 갖다가 계속 밟아서 다지는 거죠. 계속 밟아가지고 다지는, 그게 바로 오래 있어. 주님과 항상 오래 있는 여러분 되세요. 이렇게 오래 있으면은 담대히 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답니다. 담대히 말하다. 파르레시아 조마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Plainly, plainly가 되겠습니다. 담대히 말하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또는 to speak boldly가 되겠습니다. 담대하게 말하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또는 to speak freely, 자유롭게 말하다. 여기, 여기서 얘기하는 자유는 우리는 여러분 인간이 가진 자유에 대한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죠? 우리는 그냥 자유로운 건 자유가 아닙니다. 그건 방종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진리가 우리를 왕노릇했을 때 그때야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짜 자유롭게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담대히 말하라라고 하는 것이 담대히 말하는 사람이 된다. 파르레시아조마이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 파르레시아조마이라고 하는 이 말은 다른 것 다 떠나서 이 말은 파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All 또는 all things, 그 다음에 all men, always, all manner of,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또는 whoever 또는 뭐 누구든지 그 다음에 whatsoever 뭐 무엇이든지 어떤 거든 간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통칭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파스라는 말은 파스 플러스 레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레오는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뭐가 흘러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플로우. 여기는 젖과 꿀이 흘러가야 되고 그 다음에 구세주의 보혈이 흘러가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담대히 말한다는 건 뭐냐면 내게 하나님 말씀이 젖과 꿀과 같이 흘러가야 되고 구세주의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으니까 구세주의 보혈로서 이걸 갖다가 막아야 되지 않겠어요? 덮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우리의 잘못을, 우리의 죄를 갖다 덮어야 되지 않겠어요? 구세주의 보혈로 덮은 거 가지고서 이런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어떻게 되느냐? 담대히 말할 수 있다. 근데 가만히 담대히 말한다? 그거는 겁없이 말하는 거죠. 겁없이. 그거는 정말로 뭐라 그러냐면은 자기의 수준도 모르고 함부로 막 떠들어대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오죽하면 소크라테스가 네 자신을 알라 그러겠어요. 그죠? 세상 사람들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담대히 말하려면 먼저 내가 하나님 말씀이 흘러가야 되겠습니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흘러가야 되겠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담대히 말하니 그때서 어떻게 돼요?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거죠. 그때서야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자꾸 기도를 해가지고 능력을 받는다. 자꾸 기도를 해서 표적과 기사를 나타나게 하겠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진리가 없다고, 하나님 말씀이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표적과 기사를 보고서 판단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 표적과 기사는 아직까지 그 사람에게 안 나타날 수도 있고 나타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 이걸로 판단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